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이일 매일의 묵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신보다 빠른 성령님의 만지심을 사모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학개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눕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학개서는 다리오 왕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들이 신명기 이십팔 장과 아모스 사 장에 나타난 것처럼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들으면 이렇게 될 것이고 잘 듣지 않으면 이런 것이 있을 거라는 분위기로 오늘 학개서 이 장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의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를 어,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학개서 이 장에서 은혜를 받아서 이제 그들이 다시 한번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게 되죠. 귀환한 포로들은 예수님 오시기 한 오백삼십육 년에 성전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반대가 일어나서 결국에는 잠시 짓다가 중단되었고, 다시 예수님 오시기 주전 오백이십 년, 십육 년이 지난 후에야 그들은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였고, 그들은 자극을 받아서 다시 성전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이전의 성전이 다 파괴되고 난 다음에 칠십 년 만에 돌아왔고요. 그래서 좀 뭔가 하려고 하다가 십육 년 동안 다시 멈추게 된 것이죠. 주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들이 막막한 십육 년 동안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분들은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었고, 어떤 분은 어, 이런 것 때문에 여기 온 건가? 하나님은 이 뜻이 아니었는가? 여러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학개서 이 장 삼 절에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부어줄 거야. 근데 너희들 지금 어, 바벨론에 있다가 이렇게 포로로 상태에서 온 거잖아. 너희들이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느냐? 이 성전에, 너희들이 지금 짓다가 만 이 성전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여기에 임재하시고 놀라운 은혜가 있었는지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있느냐?
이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머물고 있는 상징적인 표시고요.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켜준 거기 때문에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은 성전의 아름다운 모습과 거대한 모습보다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많은 이방 민족을 무찌르시고 아름다운 찬양과 절기의 은혜들을 너희들이 본 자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전의 영광을 본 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벌써 십육 년이 지났고 칠십 년이 지난 상태예요. 팔십육 년이 지났네요. 이때 생각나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서가는 것을 우리는 보고 그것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이것을 믿게 하셔서 우리는 그걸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서 십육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은 하나님의 이전 영광을 알지 못하기도 하고 포로 전의 상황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도 변하지 않을 것 같은 환경과 시련이 여러분 주위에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바꾸어 줄 겁니다. 칠십 년 동안 많이 변했고요. 십육 년 동안도 많은 의심을 했을 겁니다. 우리는 칠 개월뿐만 아니라 칠 일도 일주일도 하나님께서 대답을 안 해주면 조급해하는 성격입니다. 우리는 풀이고 우리는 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귀를 이렇게 쫑긋 세우고 기다리고 있어도 응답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지금의 꽃이 겨울에 지지만 겨울이 지나고 봄에 꽃이 피는데 그 꽃은 그 꽃이 아니었죠. 어, 바로 열매가 씨앗이 떨어져서 새롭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겨울을 지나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응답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자녀를 통해 이루실 겁니다. 우리 아버님의 기도가 우리를 통해 이루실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 것들은 지금 응답이 안 된다 하더라도 자녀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까지는 믿으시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지금 그 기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어, 병과 직장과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켜주는 것은 우리 아버님의 기도가 우리를 통해서 먼 과거 전에 기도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할아버지의 기도가 손자인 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평강과 평안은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의 기도가 지금에서 응답한 것입니다. 기도는 저 에덴 동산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가득 찬 공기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먼 미래의 기도가 응답된다고 하면 아쉬워하잖아요. 지금 당장 내 두 눈으로 목격하는 게 어, 우리 마음에 편안하니까요. 그렇지만 먼 과거에서 뿌려놓은 언약의 약속들이 우리가 저 문을 열고 나가면 안전하게 움직이는 모든 것들, 또 우리가 드리는 모든 평안의 예배들은 다 그 열매를 우리가 따먹고 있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멀리 과거에 있었던 풀과 꽃은 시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현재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능력과 언약의 신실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너무 힘이 약해 있지만 그 모든 힘은 하늘로부터 온 은혜이기에 우리가 스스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한번 사 절 읽어볼게요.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그 전에 이전 성전의 영광을 모르지 않냐. 근데 믿고 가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는 스스로 긴 세월을 지나오고 표적을 기다리기에 우리의 믿음이 약합니다. 이스라엘을 이끌고 왔던 일 차 귀환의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잘 안 되는 가운데 십육 년 동안 또한 애가 타면서 기다렸을 겁니다. 그들을 지지하는 백성들도 얼마나 애가 탔을까요? 이 땅 모든 백성들아 라고 언급한 이유는 많은 지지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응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을 방해한 무리들은 계속 비웃고 웃고 있는 거죠. 어떤 일이 안 될 때 무리에서 불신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십오 년, 십육 년 동안 성전이 멈춰있는 상태에서 그 무리 가운데 왜 불신이 없었겠습니까? 그 불신 가운데 마음을 다스리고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학개의 이 언약의 말씀이 얼마나 신선한 바람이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빠를까요? 불신이 빠를까요?
네, 물론 불신이 빠릅니다. 언약이 이루어지면 불신은 안개처럼 사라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불신이 없다는 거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여기에 바로 여러분들에게 묵상할 수 있는 답이 여기 있습니다. 언약의 확실성이 있으면 모든 불신은 태양 앞에 안개처럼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언약의 확실성을 우리 스스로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성령의 만지심, 성령의 터치함이 있으면 우리는 불신을 더 쉽게 사라지게 할 수도 있고 언약을 우리가 확신하기 전까지 참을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약의 확실성을 확인한 시간보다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우리가 성령의 만지심이 더 빠를 듯 합니다. 불신보다 성령의 만져주심이 더 빠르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전을 건축하다가 십육 년 동안 기다리는 거 여러분 쉽지 않아요. 열여섯 시간 기다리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언약의 확실성을 기다리는 동안에 성령님과 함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니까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그 때를 기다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참고 인내하며 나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여기서 따먹고 있는 열매들은 먼 과거에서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가 기도하였기 때문에, 순교하신 우리 선교사님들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열매를 따먹고 있는 줄 믿습니다. 불신보다 성령의 만져주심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불어온 성령의 역사, 오늘 학개서 이 장의 역사죠. 불신의 이스라엘을 완전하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학개 이 장에 굳세어라 스룹바벨아 여호수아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라고 부르짖는 이 소리는 우리의 부르심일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불신보다 빨리 오시기를 저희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는 약한 존재이오니 당신의 크신 팔을 벌려 언약의 신실함을 우리의 두 눈으로 목격하게 하옵시고 밤낮으로 올려드리는 기도들이 자녀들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